IgA 신병증 이해하기. IgA 신병증이란 콩팥에서 혈액을 거르는 필터 역할을 담당하는 사구체에 염증이 발생한 상태를 사구체 신염이라고 합니다. 그중 IgA 신병증은 우리나라 성인의 가장 흔한 사구체 신염입니다. 외부에서 침입한 병균 등으로부터 우리 몸을 방어하는 세포들을 면역세포라고 하는데, 면역세포의 일종인 비림프구에서 생산되는 항체는 병균 등의 표면에 존재하는 항원과 결합하여 면역 반응을 유발함으로써 우리 몸을 방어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IgA 신병증은 위장관의 점막에서 활성화된 IgA 형태의 항체가 사구체에 비정상적으로 침착되고 그로 인해 면역 반응이 일어나면서 사구체에 염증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주요 증상. IgA 신병증의 가장 흔한 증상은 혈뇨입니다. 특히 기침, 콧물, 인후통 등의 감기 증상 직후에 나타나는 혈뇨가 특징입니다. 환자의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특히 젊은 연령대의 환자에서는 일시적으로 콜라 색깔의 육안적 혈뇨가 나타났다가 수일에 걸쳐 저절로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육안적 혈뇨가 있을 때 신장의 기능은 보통 정상적으로 유지되지만 드물게 급성 신손상이 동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에 비해 환자의 연령이 높아질수록 육안적 혈뇨보다는 현미경적 혈뇨가 나타나기 때문에 건강검진 등을 통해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혈뇨 이외에도 단백뇨, 젊은 나이의 고혈압이 흔히 나타나는 소견입니다. 진단. 먼저 혈액과 소변 검사로 크레아티닌, 혈중 요소질소, 혈뇨 및 단백뇨를 확인합니다. 이후 시험지봉 검사에 더하여 정량 검사로 단백뇨의 양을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IgA 신병증의 확진은 콩팥 조직 검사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조직 검사란 초음파를 보면서 조직 검사용 침을 사용해 콩팥 조직에 아주 작은 조각을 얻어 현미경적으로 직접 관찰하는 것입니다. 콩팥 조직으로 면역 형광염색에서 아이지에이가 사구체 간질에 침착되어 있으면 IgA 신병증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단독 혈뇨를 증상으로 하는 모든 환자들은 예후가 매우 좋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조직 검사를 시행하지 않습니다. 예후. 성인 환자의 경우 적어도 이십오 퍼센트, 많으면 사십오 퍼센트까지 말기 신부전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 진행 속도는 환자에 따라 크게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 있거나 하루에 소변으로 빠져나오는 단백질의 양이 일 그램보다 많은 경우, 진단 당시 신장 기능이 저하되어 있을 경우 예후가 나쁜데 이 경우 말기 신부전으로 진행할 위험이 높아집니다. 치료. 혈뇨만 있는 경우에는 별다른 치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질병이 진행하면서 단백뇨와 고혈압 등이 발생하더라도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정기적인 진료를 통해 추적 검사를 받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단백뇨가 있는 경우에는 소변으로 단백질이 빠져나오는 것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흔히 고혈압에 대한 치료제로도 사용되는 항단백뇨 약제는 사구체 내부의 압력을 줄여주어 단백뇨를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고혈압 여부와 관계없이 IgA 신병증의 치료에 사용됩니다. 염분을 적게 먹는 저염식을 실천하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흡연은 콩팥 손상을 가속화시키고 동맥경화증을 유발하므로 IgA 신병증 환자에서 금연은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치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단백뇨가 증가하거나 신기능이 저하되는 경우에는 콩팥에 발생한 염증을 줄이기 위해 면역 반응을 인위적으로 억제시키는 약제를 투여하는 면역 억제 치료를 고려해야 합니다. 스테로이드 제제가 대표적인 약제입니다.